배우 이영애가 은수 좋은 날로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후보에 올랐다. 다만 은수 좋은 날이 화제성과 시청률에서 기대 이하의 성적을 거뒀다는 평을 받은 것은 물론 제작비 손실까지 지적받았던 만큼 대상 트로피를 거머쥘지 이목이 쏠리는 상황이다. 케이비에스는 이십육 일 올해 연기대상 후보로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안재욱, 엄지원, 신데렐라 게임의 나영희, 은수 좋은 날의 이영애, 김영광, 화려한 날들의 천호진, 이태란 등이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다. 이영애가 이십육 년 만에 케이비에스 드라마에 출연한다고 해 화제가 된 은수 좋은 날은 마동석 주연의 트웰브와 함께 케이비에스가 올해 야심차게 추진한 토일 미니 시리즈로 편성됐다. 케이비에스가 강세를 보인 주말 드라마에 이어 편성됐다는 점, 유명 배우들이 캐스팅됐다는 점에서 트웰브와 은수 좋은 날 모두 관심을 모았지만 흥행에는 고배를 마셨다. 드라마가 예상보다 흥행에 실패하면서 회당 광고 판매 수익은 드라마 구입액에 한참 모자랐다. 노조에 따르면 케이비에스는 회당 오 점 오억 원을 주고 트웰브의 방영권을 구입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케이비에스는 회당 이억 육천만 원, 전체 십팔억여 원의 적자를 본 것으로 알려졌다. 은수 좋은 날은 더욱 참혹했다. 케이비에스는 해당 드라마에 회당 십억 육천만 원을 투자한 것으로 전해진다. 총 십이 부작임을 감안하면 케이비에스 드라마로서는 상당한 거액인 백이십억여 원이 투입됐다. 하지만 회당 칠억 사천만 원, 전체 팔십팔억여 원의 손실이 났다는 게 노조 측 설명이다. 이 때문에 은수 좋은 날 종영 후 인터뷰도 진행하지 않았던 이영애가 시상식에 참석할지에도 관심이 쏠리는 상황이다. 이영애와 함께 대상 후보로 언급된 엄지원, 안재욱 주연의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는 자체 최고 시청률 이십이 점 사 퍼센트, 닐슨 코리아 제공, 전국 가구 기준을 기록하며 주말극 흥행을 이끌었다. 혈연으로 맺어진 관계를 넘어 서로를 보듬고 의지하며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따뜻하게 그려내며 주말 저녁을 책임졌다. 천호진, 이태란이 출연한 화려한 날들은 세대 공감을 담은 가족 멜로로 후반부로 갈수록 스펙터클한 전개를 이어가며 매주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고 있다는 평이다. 나영희 주연의 신데렐라 게임은 이티비 일 일 드라마로 감동적인 가족 재회와 통쾌한 복수 서사를 밀도 있게 그려내며 시청자들이 공감을 이끌었다. 한편 올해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은 오는 삼십일 일 오후 일곱 시 십 분부터 생방송으로 진행된다.